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현상금 백억, 금고 다섯 개, 머리에 권총 삼천억, 검경은 진실규명하라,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하루 종일 이 금고 다섯 개로 계속 제보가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현상금 백억이 달린 문제가 뭐냐 하면서 예, 언론방송 관계자가 또 예, 이 문제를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언론방송도 이 문제에 대해서 예, 파고들고 있는 거죠. 그리고 머리에 권총 삼천억 이거에 대해서도 이제 취재 기획이 어느 정도 선 게 아닌가 해가지고 모르겠습니다. 아마 교주 측에 이미 연락이 가지 않았는가라는 생각 또한 해보게 되고요. 네, 뿐만 아니라 이 검경은 지금 머리에 권총 삼천억 이 사건에 대해서 이미 접수를 마쳐가지고 아, 이거는 빠르게 이제 수사를 해나가겠죠. 긴급한 정황이고, 만약에 이 권총이 발사된다든지 그렇게 되면은 예, 직무유기 문제를 벗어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이런 정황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이런 정황에서 지금 계속해서 이 제보자들 또 구독자들, 네티즌들이 금고 다섯 개를 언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현상금 백억에 대해서는 이거는 이제 이 언론 관계자가 어디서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상금 백억에 대해서도 과거에 이게 뭐 언급된 이 공론, 공적으로 이제 언급을 해버린 거죠. 공개적으로. 네, 공적이라기보다 이제 공개적으로. 예, 공개적으로 이제 언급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언론 방송에서 이 문제를 예, 거론한 게 아니냐라고 예, 파악이 되고 있고요. 예, 다섯 개 금고 얘기, 이 금고 다섯 개 얘기는 예, 그동안 굉장히 많이 이게 떠들썩했다라는 것입니다. 다섯 개 금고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런 얘기가 어, 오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금고 얘기가 그때 이제 거세게 오가다가 에, 그러다가 이제는 에, 사그라들었는데 여기에 대한 의혹을 계속 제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 생각에는 최근에 이제 교주가 이 주 동안 에, 누군가 삼천억, 천억, 백억, 뭐 오백억 <coughs> 네, 이런 <coughs> 얘기들을 해왔다라는 거예요. 요구를 했다. 예, 그러면서 이제 교주는 예, 정아무개 교수, 나는 그런 교수 무슨 교수 모른다 막 이런 식으로 발언하면서 정아무개 교수를 또 이렇게 예, 특정을 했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연관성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예, 정아무개 교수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예, 조사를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에, 정아무개 교수가 권총을 들고 들어간 것인지 아니면 누가 권총을 들고 들어갔는지, 네, 이런 거 뭐 조사하면 금방 나오겠죠. 그리고 삼천억. 그리고 지금 왜 이제 교주가 권총 삼천억 얘기를 꺼내고, 에, 또 천억, 오백억, 백억 이런 얘기를 꺼내고, 에, 또 어떤 자는 뭐 배상을 뭐 백억 뭐 이런 얘기들을 언급하고 하니 무슨 돈 아주 그냥 무슨 돈 언덕이 아주 돈, 돈 무슨 어? 금광이 거기 있는지 뭔지 알 수가 없는 그런 정황입니다. 뭐 교주는 계속 제이 초소 제삼 초소를 만든다, 뭐 또 실버타운을 뭐 천만 명을 수용하게 한다 그러니 뭐 이 천문학적인 돈이 어디서 나오고 있는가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갖게 되겠죠. 이런 정황에서 이제 머리에 권총 삼천억 얘기를 하니, 그러니 교주 스스로 아주 그냥 위험한 지경을 만든 거예요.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제가 예전에 공산주의 국가의 전문대학을 설립하기 위해서는 알아봐야 되잖아요. 그 정부기관에 이것저것 알아보고 막 하다 보니 막 소문이 나가지고 난리가 나가지고 나중에는 무슨 뭐 그 임원이 야반 도주를 하고 금고가 열었는데 텅텅 비어가지고 아무것도 남지 않는 그런 아주 황망한 상황을 제가 겪어도 봤습니다. 그래서 돈 자랑을 하는 게 아니다라는 생각을 끊임없이 했고, 그런데 뭐 교주는 지금 제이 초소 만든다, 제삼 초소 만든다, 뭐 대천사 일억이다, 천국 티켓 삼백만 원이다, 뭐 부귀영화 어, 이 백만 원이다, 축복 뭐 이러고 있어요 지금. 네, 그러면서 무슨 또 응? 썩지 않는 우유 한 병에 뭐 일억이 갈 수 있다, 막 돈에 대해서 막 욕망을 막 자극하는 거죠, 사람들에게. 예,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막 수천 개를 썩지 않은 우유를 만들기도 하고, 뭐 또 그 썩지 않는 우유 무슨 주식회사를 뭐 만들어 갖고 주식이 어쩌고 저쩌고 막 사람들에 대한 돈의 욕망을 막 자극이 되는 거죠. 또 대선에 나와서는 뭐 국민들에게 일억씩 나눠주겠다, 뭐 월 백오십만 원씩 나눠주겠다 하면서 사람의 욕망을 마구마구 자극을 하고 본인이 지금 에, 그런 얘기들을 해대니, 지금 머리에 권총 얘기는 누가 한 게 아니라 교주 스스로 한 겁니다. 그리고 삼천억 얘기도 교주 스스로 한 거거든요. 이거 검경이 진실규명해야 되고, 현상금 백억 이 얘기는 뭐 이거는 뭐 교주가 얘기한 건 아니다라고 보여지고, 이거는 그냥 계속 지금 많은 사람들이 뭐 이런 얘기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또 금고 다섯 개에 대해서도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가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모르죠 지금. 이게 만화인지 실화인지 모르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언론방송이 질문을 해도 저는 뭐라고 답변해 주기가 어려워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제보를 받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현상금 백억이 도대체 뭐냐, 그리고 또 금고 다섯 개는 이거 도대체 뭐냐? 이 금고 다섯 개를 본 사람이 있냐? 이 실체가 있는 거냐? 그리고 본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그것을 무슨 뭐, 뭐 저는 현상금 백억 이런 얘기는 저는 못 하겠어요. 뭐 내가 무슨, 어, 뭐, 뭐, 심지어는, 어, 만 원도 뭐 이거 뭐 걸 문제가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 누가 또 백억을 걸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검경이 진실을 규명해야 할 부분이에요. 이거 민간이 나설 부분이 아닙니다. 이거 지금 뭐 금고 다섯 개 얘기, 뭐 현상금 백억 얘기, 또 머리에 권총 삼천억 이럴수록 예, 교주의 종교시설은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어요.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검경이 빨리 진상규명을 해야 된다. 검찰과 경찰이 빨리 진상규명을 해 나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 금고 다섯 개도 본 사람이 있는지, 또 뭐 금고 제작 업체 사람들도 이게 사실이다 그러면은 이걸 사실 제보를 해주세요. 그래서 에, 뭐 저한테 어려우면 경찰과 검찰 또는 언론에다가 제보를 해주면 되겠죠? 네, 그래서 이거는 민간이 다가갈 부분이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자들도 이거는 그냥 뭐 계속 그냥 어, 제보를 받는 수준, 의혹을 제기하는 수준이지 수사권은 검경에 있죠. 검찰과 경찰에 있기 때문에 검경이 나서야 할 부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에, 무슨 뭐 현상금 백억, 이거는 뭐 함부로 우리가 현상금 백억을 거론할 문제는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 또 금고 다섯 개 문제는 이거는 뭐 교주 입에서 나온 건 아니에요. 교주 입에서 나온 거는 에, 무슨 뭐 당의 금고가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저는 영상을 봤어요. 네, 그 부분은 이제 교주가 한 발언이고, 그러면 이것의 실체는 무엇인가는 철저한 제보를 통해서 알 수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제보를 해주시길 바라겠어요. 그래서 제보를 해주시면 그 제보를 바탕으로 언론방송 기자들이 직접 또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추적을 하고, 그리고 나머지 문제는 검경이 개입해야 할 문제다. 예, 이거 무슨 뭐 심부름꾼들이 개입할 문제도 아니고요. 흥신소라든지 예, 또 민간 뭐 탐정들이 개입할 문제도 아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이거 함부로 다가갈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예, 이게 결국에는 이제 이런 문제들이 왜 생기느냐. 그래서 이제 교주가 머리에 권총 삼천억 여기에 대해서도 진실을 그냥 막 정아무개 무슨 뭐 무슨 교수 막 이렇게 얼버무려가고 얘기할 게 아니라 누가 했다라고 정확하게 얘기해가지고 정확하게 밝혀야 될, 그리고 이게 왜 나왔냐 이 얘기가 도대체, 그리고 이 현상금 백억이 왜 나왔고 금고 다섯 개가 왜 나왔냐, 여기에 대한 의혹을 교주 스스로 말끔하게 이것을 해소시킬 수 있는 부분, 또 하나는 검경이 철저하게 조사하는 부분, 또 언론방송은 많은 제보를 바탕으로 수사 자료들을 모아주는 거죠. 모아주는 거. 그래서 이런 추적 탐사보도 방송들이 보면은 그 방송을 통해서 이제 나머지 몫은 검경의 수사 몫이 되죠. 그것이 이제 하나의 굉장히 중요한 수사 자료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풀어나갈 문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